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주차장 진입로 차량하부긁힘 문제된 곳 코스만경사로 전문 시공합니다. 주차장 진입로 볼록진곳 오목진곳에 차량 하부 긁힘 문제가 발생하는 경우 다음과 같은 해결 방안을 고려할 수 있습니다. 1. 원인 분석 및 현장 조사. 볼록 부분의 높이 및 경사각.
저기요.
해당 부분의 높이와 경사각을 측정하여 차량 하부와의 간섭 여부를 확인합니다.
그럼 이제 맘 편하시겠네.
차량 종류 및 최저 지상고. 주로 이용하는 차량들의 종류와 최저 지상고를 파악하여 문제 발생 가능성을 분석합니다.
보세요.
대형 세단은 축간거리가 길고 스포츠카 튜닝차 슈퍼카는 낮아서 긁힘 문제 발생됩니다. 2.
맞아. 그렇게 들어가야 돼.
해결 방안. 볼록 부분의 높이를 계산하고 위치 선정합니다. 코스만경사로에서 직접 제작하는 고무차량진입판 보강판으로 완화 작업해드립니다. 동영상 참고하세요. 코스만경사로에서 개발한 압착 고무 보강판. 깨지지 않고 파손 없는 고무 보강판으로 주차장 진입로 개선공사 완화 작업해드립니다. 주차장 진입로 볼록 부분 오목 부분의 차량 하부 긁힘 문제는 다양한 원인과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문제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코스만경사로 전문 시공합니다. 전국 어디나 출장 시공 가능합니다. 상담전화 010-5664-3640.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그렇죠. 그 정도. 그 정도는.